이빨 보세요, 이빨. 이게 용가리입니다, 용가리. 자, 반갑습니다. 세린호 선장입니다. 어제 이어서 오늘 지금 좀 깊은 데로 왔어요. 깊은 데. 대마도 앞에. 현재 수심이 98m 나오네요. 98m. 한 105m 그늘에 들어가고 싶었는데 좀 더 빨리 나온 배들이 있어갖고 그쪽에는 못 가고, 거기나 여기나 별 차이는 안 나는데, 예, 일단은 한 좋은 포인트라고 지금 생각하고 들어와 있어요. 지금 사장님들 전부 채비하신다고. 보이시죠? 집어 시킨 상태에서 밤에 나오는 고기가 오늘 우리 요 사장님들 다 쿨러 들어갈 고기들입니다. 어떤 날을 보면 낮에 좀 잘 나오다가 저녁 때문에 또 안 나오는 수도 있으니까 낮 고기는, 낮에 올라오는 고기는 좀 믿음이 안 가요. 자, 집어 시키고 저녁에 또 우리 사장님들 화이팅하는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자, 보세요. 아, 어제 꼴방 꼴로 가고, 어제 꼴방 했거든. 어제 15마일에서 이동해가면서 했는데 어제 못 잡았는데 오늘 첫 방에 지금 똑같은 쌍디가 8마리 나왔다. 둘, 넷, 여섯, 여덟. 보세요. 아, 상품. 느낌이 좋아요, 오늘. 자, 전체 한 마리씩 물고 시작하네요. 자, 6시 14분인데 이제 우리도 집어등 캐야 돼요, 지금. 근데 고기가 또 이렇게 좋은 놈들이 또 이렇게 막 주렁주렁 올라왔네, 또.
7마리.
응?
7마리.
1타 7피 7마리 3지 옆에 사람이 3마리. 아, 막 빛깔 반짝반짝반짝 한다. 네. 축하드려요. 불 켜고 저녁 먹고 이제 불 켜고 본격적으로 이제 우리 사장님들 화이팅 하는 모습 한번 다 볼게요. 씨알 존나 올라왔다. 씨알 존나. 오, 용가리 넣었다. 용가리. 용가리 넣었다. 오, 잘생긴 한 마리 올라왔어요. 오, 이빨 보세요, 이빨. 이게 용가리입니다, 용가리. 대마도산 용가리. 잘생겼다, 꼬리까지.
자, 시간이 지날수록 자꾸 올라와요. 딱 쌍디다, 쌍디. 어디서 이렇게 똑같이 찍어냈을까? 다 삼지, 삼비 똑같은 놈. 자, 옆에 여도 똑같은 놈 세 마리 올라왔네. 똑같아. 또 쌍디 똑같은 놈 올라오네. 똑같아. 오늘 자리가 하나 비어서 우리 사무장님이 낚시를 하는데 혼자서 다 잡고 있어요. 보이시죠? 둘, 넷, 다섯 마리. 전부 상품이다 오늘. 자, 방금 올라온 거 둘, 넷, 여섯, 일곱 마리. 바늘 10개 7마리 올라. 1타 7피. 아, 잘한다, 잘한다. 아, 실시간 올리는 걸 연습을 좀 해봐야 되겠다. 아, 근데 인터넷이 안 돼. 멀리 나오면 인터넷이 안 돼서. 그래 지금 11시 44분. 초보자분들이 몇 분 하셨어요. 네, 초보자분들이 몇 분 올라왔어요. 요 위치가 참 좋네. 딱 요 위치에 딱 고정시켜 갖고 이렇게 하면 양쪽에 4분 4분 해가 8분 낚시하는 게 딱 나오네. 수심이 깊어서 그러는가 씨알이 상당히 좋아요. 지금 씨알 좋다, 씨알 좋아. 야, 씨알 너무 좋다. 뭐 제가 이리 봐서 지금 그리 크게 안 보여서 그렇지. 뭐 12시 아직 안 됐는데 물 부고 갖고 지금 뭐 거의 한 8부 정도 찼어요. 8부. 요다. 요다 지금. 우와, 이거 볼래요, 씨알. 나 손 대는 순간 놀라지 마세요. 이거. 이런 놈이 있다, 이런 놈. 용가리. 이 삼지, 이거는 아가야. 이거는 괴물.
날씨 좋다. 오늘 정말 날씨 좋아요. 어제 바람이 좀 불었는데 어제는 고기 좀 못 잡았어요. 어제는 자꾸 <clears throat> 오늘은 또 고기가 좀 씨알 좋은 놈들이 잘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. 앞에 계신 분은 우리 집에 오늘 처음 오신 분인데 멀리서 수원에서 왔답니다. 수원 4시간 운전해가 자가용 타고 오셨답니다. 이렇게 멀리서 시간 내갖고 이렇게 선장 입장에서도 그래요. 좀 잡아갔으면 좋겠고 굴러 가도 좀 깔치를 이렇게 가져갔으면 좋겠고 그래요. 근데 제 맘대로 잘 안 되죠 그게. 이거 깔치 많이 잡아가면 그 나눠 드릴 사람들 있어요.
아, 네, 많죠.
기다리고 있겠다.
네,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<laughs>
한번 노력해서 아직 시간 많이 남았거든요. 지금 12시 26분인데 4시 철수인데 보고 상황 보고 좀 더 1시간 더 할 수도 있고, 또 새벽에 고기 좀 잘 물고 하면 또 뭐 4시 철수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한번 최대한 고기 좀 많이 잡고 한번 해봅시다. 화이팅!
파이팅합니다.
예.
예.
자, 이제 철수할 시간 됐어요. 철수할 시간 3시 55분. 이제 조금 이따 철수할 겁니다. 한 시간 정도 있다가 철수할 거예요. 지금 촬영을 한번 나와봤습니다. 저 우리 앞에 계신 분 실력 올 때마다 100만 원씩 벌어가시는 분입니다. 올 때마다. 고기, 용가리고. 와. 고기, 전부 고기, 전부 고기. 자, 축하드립니다. 최고. 옆에 분도 또 있습니다. 옆에 분도. 지금도 뭐, 고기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. 요것들 가득 채웠어요, 가득. 지금 또 올리고 있어요, 지금 계속. 네? 아니, 아닙니다. 아닙니다. 하시던 일 계속 하시면 됩니다. 오늘 이제 한 시간 있다 갈 건데. 씨알 좋아요, 씨알. 물로 부어 어제 얼음 녹이고 이거 이제 지금. 고기로 막 가득 채워가지고. 많이 잡았다, 많이 잡았다. 자, 뒤에 분들 좀 촬영하러 갔다 올게요.
네.
자, 우리 수원서 오신 분, 뭐, 그런대로,
오늘 최고였습니다. 좋은 경험이었어요.
그래도 오늘 요 고기는 또 좀 잡아갑니다.
예. 예.
밑에 좀 얼음도 좀 있고, 잡어도 좀 섞기가 있는데, 그래도 1년 만에 낚시하신 분 치고는 오늘 그래도 좀 잡았어요. 가득 태우고, 예.
감사합니다.
요 쿨러도 보시다시피 요 세린 저기 있죠. 대여. 요 우리 배에서 대여하는 낚싯대, 릴. 이래갖고, 솔직히 몸만 왔어요, 몸만. 몸만 오셔갖고, 이것도 빌리고, 요것도 빌리고, 그래갖고,
오늘 광저
고기는 또 오늘 뭐 투자 비례, 1박 2일 코스의 투자 비례에서는, 완전 성공하고 가십니다. 하여튼,
14시간 자가용 타고 달려왔습니다.
예. 아무튼 수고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오늘 선장님 덕분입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, 선장님.
예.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저번에 오셔갖고 좀 많이 잡았다고 오늘 또 왔어요, 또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오늘.
오늘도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고기 한 개 잡아간다, 오늘. 수고했습니다.
예.
자, 우리 사장님도 축하드립니다. 이것도 10부다, 10부. 아, 잘 잡는다, 잘 잡아. 이것도 뭐 고기 가득 잡았어요, 가득. 자, 수고했습니다. 우리 뒤에 사장님, 보이시죠? 거의 10부다, 10부. 딱 이빠이다, 이빠이, 고기. 고기 이빠이, 이빠이 잡았대. 씨알도 좋고, 와, 이거다. 돌려보지만, 솔직히, 전부 고기입니다, 고기. 고기 끝이 안 보인다, 끝이. 예. 한 가닥 잡았다, 한 가닥.
정리 잘하네.
한 가닥 잡았다. 도장 딱 보이죠, 도장, 요 도장. 잘 안 보이나? 와, 이거는 뭐 고기 뭐 가득이네. 이리 잡아가면 도대체 이게 다 웃잖아, 고기를. 좋은 데서 많이도 잡았지.